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미 동부 지역을 강타한 눈폭풍의 영향으로 쓰레기 수거 작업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뉴욕 일부 구간에는 길가 곳곳에 쓰레기 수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김상수 기자입니다.
이십육 일부터 내린 눈폭풍의 영향은 단지 교통마비와 인도에 쌓인 눈뿐만이 아닙니다. 뉴욕시는 눈의 여파로 제설 작업이 이뤄지기 전까지는 쓰레기 수거가 전혀 이뤄지지 않았으며 최근 들어 쓰레기 수거 작업이 들어갔지만 그동안 쌓인 쓰레기를 치우기엔 역부족입니다.
Too much garbage, no good. It's bad for the city. You gotta recycle and I don't know, clean, make New York City clean.
존 도허티 뉴욕시 위생국장은 쓰레기 처리를 위해 최대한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발표했으나 수거 횟수를 주 삼 회 수거하던 지역은 주 이 회로 줄이고 주 이 회 수거하던 지역은 주 일 회로 줄여 길거리에 쌓여있는 밀린 쓰레기를 수거하기엔 역부족인 상태입니다. 쓰레기 이외에 병, 플라스틱, 종이 등 재활용품 수거 작업 또한 늦어져 아무리 빨라도 이번 주 주말까지는 수거 작업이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현재 뉴욕시가 수거해야 할 쓰레기 양은 총 오만 톤에 육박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한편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육 일 저녁부터 칠 일까지 또다시 눈이 내릴 예정이어서 쓰레기 수거 작업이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mk news 김상수입니다.